네, 너무 좋아. 딱 좋아.
네, 분장 선생님이 진짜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네, 네, 놔두고 갈까요? 오케이. 자, 왼쪽부터. 네. V 최고. 하트. 왼쪽부터 올라갈까요?
네.
네. 자, 가운데.
가운데.
V 최고. <laughs> 그리고 하트. 자, 아래부터 올라갈까요? V. 자, 아래부터 올라가야죠. 아래부터 올라가야죠.
아래부터 올라가는 거예요.
형 올라갔어요?
아니, 안 올라가.
올라가야지 그러면. 자, 다시 아래부터 시작. 하트에서 올라가요.
하트.
자, 이제 오른쪽.
오른쪽.
다시. 네, 네, 정말 이제 혹시나 이제 노퍼 씨 말씀드리는데 그래도 후레쉬 한번 확인해 주시고 후레쉬는 네. 왜냐하면 다른 분한테 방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괜찮아요. 실수할 수 있어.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 아, 포토 타임이 또 있는데 그때 안 키면 되는 거예요. 네, 지금은 처음이니까 당연히 그죠?
아, 후레쉬 파이 가면 진짜 맛있어요.
까! 까! 네. 후! 네. 자, V.
뿌이.
자, 그리고 최고.
따봉.
네. 그리고 하트. 자, 마지막 정면 보고. 이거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런 게 유행이래요. 볼하트 이렇게.
아, 그래?
자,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앞에 보시고, 앞에 보세요. 저 보지 마시고.
이거 해골 같은데, 해골.
이게 볼하트지.
아, 볼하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참.
감사합니다. 이제 네. 우리 어제는 뭐 이렇게 찍었으니까 오늘은 자켓 한번 벗어볼까요?
네.
차라리? 네. 자켓만?
그래, 앞에.
자켓만. 오케이. 네.
야, 이 옷을 또 입게 될지.
그쵸?
아, 이거 옷이랑 다 이렇게 소품 같은 거는
콘텐츠에서 정말 저희 부탁을 잘 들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좀 더 제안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콘텐츠 관계자분들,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콘텐츠에서 하는 해적 많이 보러 가시고요. 호승이랑 저랑 뷰티풀 선데이라는 연극합니다. 다음 주 1월 20일부터.
맞아, 그 얘기는 안
네,
근데 지금 했어요.
네, 지금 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네.
그럼 사진 찍을까요?
네.
네.
자, 왼쪽. 네.
네, 왼쪽.
아, 이제 가운데.
아.
<laughs> 자, 왼쪽 아래부터 위로 쭉 올라갈까요?
헤헤.
네.
그 가운데.
네.
가운데. 아래 가운데 쭉 올라갈까요?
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타자 치는 소리 같은데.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그 소리. 네. 어떻게 우리 앉아서 그 우리 공연했을 때 제가 지금 아무런 상의 없이 그냥 제가 막 얘기한 거예요.
네. 예.
자켓도 벗자고 하고 그냥 앉아서 우리 그 공연 마지막에 했던 그 포즈 있죠.
아니 뭐 호승이가 하자면 해야죠. 아! 등 기대고.
앉아서 휘어꺼 네, 등 대고 형 가운데 앉고 이게 있으니까 조금 살짝만 뒤로 와서 앉아볼까요?
아, 좋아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형이 앞으로, 그렇지, 맞아. 이렇게 하고 우리가 이렇게 앉고,
이렇게?
아, 이거구나.
그죠? 네. 뭔가 새롭잖아요. 네.
이건가요?
맞아요.
이랬었구나.
그렇죠.
아, 나도 이랬었어요. 네.
일어날까요?
네, 네.
네, 아, 네. 오.
자, 네. 이제 아쉬움을 내려둔 채, 네.
자.
그래도 네.